안녕하세요. 복지정보를 제공하는 노후의지혜입니다. 한 해를 마무리하고 새로운 해를 맞이하는 시기가 다가오면 기분 좋은 설렘과 동시에 어김없이 찾아오는 추운 날씨에 난방비 걱정이 앞서는 것이 사실입니다. 따뜻하게 데워진 실내에서 휴식을 취하는 것은 인간다운 삶의 기본적인 권리인데요. 그러나 연료비가 오르고 물가가 상승하면서 난방비 지출은 많은 가계에 큰 부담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특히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는 취약계층에게는 그 어떤 생계비 지출보다도 민감하고 중요한 문제입니다. 보일러 온도를 1도 내릴 때마다 가슴을 졸이는 것은 너무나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이러한 어려움은 신체적인 고통을 넘어 심리적인 위축감과 사회적 고립까지 불러올 수 있습니다. 정부와 지자체는 이런 상황을 외면하지 않고 적극적인 대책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오늘 노후의 지혜는 이러한 현실에 공감하며 여러분의 난방비 부담을 덜어줄 수 있는 모든 정보를 쉽고 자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서울시, 경기도, 전라남도, 광주광역시 등 주요 지자체별로 제공되는 난방비 지원 내용부터 정부 차원에서 산업통상자원부가 주관하는 도시가스 요금 감면 제도까지 모든 것을 꼼꼼하게 정리해 드릴 것입니다. 특히 에너지 바우처와의 중복 사용 가능 여부, 지역 난방 가구에 대한 정보, 그리고 자주 묻는 질문에 대한 답변까지 준비했으니 영상 끝까지 집중하셔서 이 중요한 정보를 절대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영상 시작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해주세요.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지금부터 지역별 지원 내용과 정부의 도시가스 요금 감면 제도를 하나씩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각 지자체에서 추진하고 있는 난방비 지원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지자체별로 재정 상황과 정책 방향이 다르기 때문에 지원 금액과 방식에 차이가 있다는 점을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우리 동네는 어떤 지원이 있는지 잘 알고 계셔야 합니다. 첫 번째는 서울시의 난방비 지원입니다. 서울시는 이번 겨울 기초생활수급자와 차상위 가구를 대상으로 가구당 10만 원의 난방비를 추가로 지원합니다. 이 금액은 정부가 지급하는 에너지 바우처와는 별도로 제공되는 만큼 두 혜택을 함께 받으면 난방비 부담을 크게 줄여줄 것으로 예상됩니다. 서울에 거주하는 수급자분들은 에너지 바우처에 10만 원을 더해 총 더 큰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서울시의 이러한 독자적인 지원은 시민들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한 시의 강력한 의지를 보여줍니다. 두 번째는 경기도의 난방비 지원입니다. 경기도는 작년에 이어 올해도 가구당 5만 원 지원안을 적극적으로 검토 중입니다. 또한 경기도는 한파가 심해지거나 취약계층의 난방 부담이 더 증가할 경우에는 지원 대상 확대나 지원액 상향도 가능하다고 밝혀 추가적인 지원 가능성을 열어두고 있습니다.
경기도는 전국에서 가장 많은 인구가 거주하는 광역 지자체인 만큼 경기도의 지원 소식은 매우 중요합니다. 경기도에 거주하는 취약계층 분들은 관심을 가지고 경기도의 발표를 주시해야 합니다. 반드시 경기도청이나 해당 시군구의 공식 홈페이지를 주기적으로 확인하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세 번째는 전라남도의 파격적인 지원입니다. 전라남도의 경우 지원폭이 매우 커서 많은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작년에는 가구당 8만 1천 원이 지급되었지만 올해는 무려 99만 9천 원으로 대폭 인상할 계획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이는 취약계층의 부담을 획기적으로 줄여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약 100만 원에 달하는 난방비 지원은 전남 지역 주민들에게는 그야말로 가뭄의 단비 같은 소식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 정도 금액이라면 겨울철 난방비 걱정 없이 따뜻하게 지낼 수 있을 정도의 큰 금액이며 삶의 질을 크게 개선할 수 있는 실질적인 도움입니다. 네 번째는 광주광역시의 난방비 지원입니다. 광주광역시는 다른 지자체와 달리 현금보다는 연탄, 연료 등 실물 지원 방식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직접 연료를 확보하여 취약계층에 전달하는 방식이라 현금을 지급했을 때 발생할 수 있는 다른 용도 지출을 막고 실제 난방에 바로 반영되는 장점이 있습니다. 특히 고령층이나 연탄을 주로 사용하는 가구에는 현금보다 실물 연료 지원이 더욱 실질적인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각 지역의 특성과 취약계층의 생활 방식을 고려한 맞춤형 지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지자체별 지원 내용은 각 지역의 사정에 따라 다르게 책정되므로 반드시 여러분이 거주하는 지역의 행정복지센터나 지자체 홈페이지를 통해 정확한 정보를 확인해야 합니다. 단순한 공문 내용을 넘어 실제 여러분의 가정에 적용되는 구체적인 기준을 반드시 체크하셔야 합니다. 다음은 산업통상자원부에서 발표한 정부의 도시가스 요금 경감 제도입니다. 이 제도는 겨울철 취약계층의 도시가스 요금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 확대 운영됩니다. 지원 대상은 생계급여, 의료급여, 주거급여, 교육급여 수급자 차상위 가구 1급부터 3급까지의 장애인, 국가유공자와 독립유공자, 그리고 세 자녀 이상을 둔 다자녀 가구 등이 포함됩니다. 이분들은 우리 사회의 가장 취약한 고리로서 정부가 최우선으로 지원하는 대상입니다. 감면 금액은 대상별로 다르게 적용됩니다. 에너지 바우처를 받지 않는 가구의 경우 10월부터 3월까지 6개월간 월 최대 14만 8천 원까지 감면받을 수 있으며 총 최대 감면액은 무려 59만 2천 원에 달합니다. 이는 웬만한 겨울철 난방비를 거의 상쇄할 수 있는 수준의 큰 혜택입니다.
반면 에너지 바우처를 받고 있는 가구의 경우 12월부터 3월까지 4개월간 월 최대 8만 6천 원까지 감면받아 총 최대 34만 4천 원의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장애인이나 국가유공자의 경우 4개월간 월 최대 7만 2천 원의 감면 혜택이 주어집니다. 차상위 확인 대상이나 다자녀 가구에는 매월 최대 1만 8천 원이 감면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도시가스 요금 감면은 이미 등록된 가구라면 자동으로 적용됩니다. 따라서 별도로 신청할 필요 없이 고지서를 확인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새롭게 감면 대상이 되거나 아직 혜택을 받지 못하고 있는 가구는 반드시 거주지 동주민센터에 직접 신청해야 감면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 중요한 절차를 놓치면 받을 수 있는 혜택을 받지 못하게 되니 귀찮다고 미루지 말고 꼭 신청해야 합니다. 스스로 권리를 찾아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법한 질문 몇 가지를 Q&A 형식으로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이 제도는 새로 신설된 건가요? 아닙니다. 도시가스 요금 감면 제도는 2009년부터 시행되어 왔으며 매년 겨울철에는 취약계층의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 감면 폭이 별도로 확대되는 것입니다. 이는 정부가 지속적으로 취약계층의 동절기 부담을 경감하기 위해 노력해왔다는 증거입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중복 자격이 있으면 여러 감면을 동시에 받을 수 있나요? 아쉽지만 중복 자격이 있어도 가장 높은 금액의 감면 혜택 한 개만 적용됩니다. 예를 들어 기초생활수급자이면서 다자녀 가구라도 둘 중 더 큰 감면 금액만 받으실 수 있습니다. 정부의 한정된 재원을 효율적으로 배분하기 위한 원칙입니다. 세 번째 질문입니다. 에너지 바우처와 도시가스 감면을 중복해서 받을 수 있나요? 네, 중복 사용은 가능합니다. 하지만 에너지 바우처를 받는 가구는 도시가스 경감 한도가 월 최대 86,000원으로 제한됩니다. 이는 에너지 바우처와 도시가스 감면의 혜택이 중첩되어 과도한 지원이 되지 않도록 조정하는 것입니다. 중복 지원은 가능하지만 총 혜택액에는 상한선이 있다는 점을 명심하셔야 합니다. 네 번째 질문입니다. 지역난방 즉 집단난방 가구도 지원 대상인가요? 이번 동절기 확대 감면 제도인 월 최대 59만 2천원 지원에는 해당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취사용 요금에 한해서 월 420원에서 1,680원 정도의 할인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지역 난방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관리사무소나 지역 난방사업소에 직접 문의해 보시기 바랍니다. 취사용 가스요금은 기본적으로 감면 혜택이 있으니 이것이라도 꼭 챙기십시오. 이처럼 제도가 복잡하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본인이 받을 수 있는 최대 혜택을 놓치지 않으려면 이러한 상세 내용들을 잘 알고 계셔야 합니다. 궁금한 점이 있다면 언제든 주민센터에 문의하는 것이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이제 난방비 지원을 신청하고 그 혜택을 확인하는 방법에 대해 다시 한번 강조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권리를 지키는 가장 중요한 행동입니다. 신규 감면 대상자, 즉 처음으로 난방비 감면 혜택을 받으시려는 분들은 반드시 거주지 행정복지센터, 즉 동주민센터에 직접 방문하여 신청해야 합니다. 서류를 준비하는 데 어려움이 있다면 주민센터 직원에게 도움을 요청하십시오. 이미 감면 혜택을 받고 계신 가구는 별도의 신청 없이 자동으로 적용됩니다. 그러나 만약을 대비해 이번 달 도시가스 요금 고지서를 확인하여 감면 내용이 제대로 반영되었는지 직접 확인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더욱 상세한 기준과 문의사항은 거주지 행정복지센터에 직접 문의하시거나 이용 중인 도시가스 회사의 고객센터로 연락하여 정확한 안내를 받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전화 한 통, 방문 한 번으로 여러분의 겨울이 훨씬 따뜻해질 수 있다는 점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스스로 정보를 찾아보고 적극적으로 문의하는 것이 바로 여러분의 소중한 권리를 지키는 가장 중요한 행동입니다. 추운 겨울 난방비는 누구에게나 큰 부담입니다. 특히 취약계층에게는 단순히 돈의 문제를 넘어 추위로 인한 건강 악화나 생활 전반의 어려움을 초래할 수 있는 심각한 문제입니다. 따뜻한 보금자리는 우리 삶의 기본 중 기본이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위기 상황을 해소하고 모든 국민이 인간다운 삶을 영위할 수 있도록 정부와 지자체는 끊임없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번 겨울 각 지자체와 산업통상자원부에서 마련한 다양한 지원 제도를 적극적으로 활용하여 난방비 부담을 줄여보시기 바랍니다. 정확한 지원 여부와 신청 절차는 거주지역 행정복지센터를 통해 반드시 다시 한번 확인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작은 도움이 모여 여러분의 겨울을 든든하고 따뜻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주변의 난방비 부담으로 힘들어하거나 겨울철 지원 제도에 대해 관심 있는 가족이나 지인분들이 있다면 이 중요한 영상을 널리 공유해주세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